이건 빼고요. 감사합니다. 샴푸하라. 한번 누워주세요. 쭉 올라오세요. 쭉 올라오세요. 됐습니다. 얼굴 가려드리겠습니다.
안 가려도 돼요.
물 핍니까?
괜찮아요.
그럼.
물만 따뜻하게.
아, 그럼 물 따뜻하게. 빨빨빨.
너무 뜨거우면 안 되지, 파마.
이거 상관없어?
아, 그래? 아, 맞다.
따뜻하게 해야지. 샴푸를 합니다. 이건 결합 샴푸란 말이에요. 그래서 가능한 거예요. 제 집에서는 이 샴푸 하시면 안 돼요. 여기까지거든요.
여기까지.
예. 야, 샴푸한다고? 아, 나 집에서 샴푸해야지. 이건 결합 샴푸예요. 결합 더 시켜주는 샴푸, 일반 샴푸가 아니란 말이지.
응. 우와.
응?
아, 마사지 너무 좋다. 이 뭐지? 샴푸 마사지만 따로 받는 사람도 있지.
그럼. 그러지. 어? 막걸리나. 내가 저번에 이거 이렇게 찍었거든.
어.
귀, 귀, 비벼보자. 귀, 귀, 비벼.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두 손으로 비벼도 되잖아. 두 손으로 비벼도 되잖아. 이거 찍었는데 겁나 웃겨. 사람들 엄청 웃겨. 그것도 음악까지 집어넣어서 편집했잖아. 귀, 귀, 비벼. 겁나 웃기다. 자, 그리고 트리트먼트까지 하면서, 트리트먼트 하면서 또 샴푸를 하니까 숱이 많아야 파마를 해도 풍성한 느낌이 나고 좋죠.
네. 네.
숱이 없으면은 파마를 해도 물론 좀 낫지 않은 것만 좋은데 이쁘지가 않아. 이러면은 개떡되지. 숱이 많아야 파마를 해도 느낌이 막 사는 거지.
방송하다 보면 찾아와.
응.
그래서 머리 해주는 거야. 틱톡 하다가 웃겨갖고.
그치?
응. 찾아와. 머리 이 시간에 머리 한다고. 가도 돼요? 와! 돈만 내면 돼. 와, 와. 그러면 머리하고. <laughs>
재밌겠다.
홍보 효과는 참 좋아. 내가 봤을 때.
어. 근데 어떻게 알고 왔지? 여기라고 원장님 얘기했구나.
알지, 알지. 임디안 뉴헤어 치면 다 나오잖아. 나는 이제 이게 밖에서 방송하면 시청률은 좋아.
어, 어,
근데 찾아오는 손님은 적을 것 같고, 여기 미용실에서 하면 찾아오는 사람이 있어. 시청률은 적은데 장점이 있단 말이지.
어.
이게 장점이 있습니다.
아, 향 너무 좋아. 원장님 그럼 바디워시도 비싼 거 써?
뭐 그거는 뭐 굳이 비싼 거 쓴 것 같진 않은데. 왜?
어? <laughs> 아니.
그거는 뭐 별로 그렇게 비싼 거 쓰는 것 같진 않은데. 왜?
그 수염 샴푸 따로 있진 않지.
아유, 그냥 샴푸로 하면 되지 무슨 뭐.
응,
뭐 따로 샴푸할 게 뭐 있어?
그치. 아,
옛날에 나 진짜 저기 원래 은행동에서 처음 일했거든?
어,
초반 때 미용 초창기 때 거의 하루에 100명씩 샴푸했어.
어, 어,
손이 푹푹 멀어. 처음에 힘이 좋으니까 다 나한테 시켜. 그때 샴푸대가 한 4대인가 5대 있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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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거기 미용실, 하얀 미용실인데 완전 거의 빠마 공장이야. 아, 중압도 고르고. 아, 막 그래. 그때 고생 많이 했지.
진짜.
이제 인자하지.
원장님도 우리가
그래서 찾는 거지. 뭐 다른 저기 찾겠어?
그니까.
사람이 참 좋아.
어.
가만히 계세요. 물귀신 제거해드리겠습니다.
원장님 이거 진짜 많이 쓴다. 다 붙여놨네.
나 이거 거의 이거 쓰고 약도 싼 것도 있어.
어.
그런데 이게 좋으니까.
줄기세포.
줄기세포.
이건 뭐.
자, 가봅시다.
혹시 털 박사님을 아세요?